제 것이 아니고 제 딸이 건데요.
네.
여유자금 4억이 있어서 소장님께 이 돈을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하고 좀 여쭤보려고.
네. 따님 앞으로 여유 자금이 4억 원 정도 있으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네, 지금 이 4억 원으로 지금 보고 계신 지역이 있으세요?
그런 건 없습니다.
네, 서울 지역, 네, 유망한 지역 어디 재개발지 투자를 할 만한 곳이 있는지 네, 소장님께 바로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예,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우, 진짜 어렵네요. <laughs> 예.
<laughs> 그렇습니까? 예, 반갑고요. 연결이 돼서 오늘 한번 고민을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따님이라고 그러셨는데요.
예.
따님이 직접 전화하기가 어려운 뭐 상황인가 보죠. 아니면 뭐 지금 직장에 계신다든지.
예, 직장 다니니까.
예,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따님이?
43입니다.
아, 43세고요.
예.
그러면 집은 혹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태인가요?
예.
아, 한 채 보유하고 계세요?
예.
집 한 채. 뭐 아파트로 보유하고 계시겠죠?
예, 아파트 상계동 주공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아, 상계동이에요?
예.
예, 상계동 좋죠. 계속 보유하고 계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직장은 위치가 어떻게 되세요?
직장도 상계동이고요.
아, 상계동이고요.
예.
아, 그러면 상계동이니까 상계동에서 계속 뭐 여유를 계속 거주하시면서 계실 것 같고, 그러면 일단 지금 현재 주택이 한 채 있으시니까
예.
주택이 아파트가 한 채 있단 말이죠.
예. 예.
상계주공이에요? 상계주공 몇 단지예요?
3단지요.
상계주공 3단지.
예.
예, 3단지 좋습니다. 위치도 굉장히 좋고 지분도 좀 괜찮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또 재건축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빨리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많이 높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여유 자금이 4억 정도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이 4억을 이제 순수하게 현금으로 갖고 계신 거예요?
예.
아, 지금 굉장히 뭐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지 고민이 많으신가 봐요.
네.
혹시 뭐 어디 보신 지역이나 뭐 이런 건 있으세요?
그런 건 없고, 원래는 상급지로 이동할까 그랬는데, 요새 거래가 안 되니까,
예. 예. 상급지 갈아타기요?
예, 거래가 안 돼서,
예, 상급지 갈아타기도 좋은데 요즘에는요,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우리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예,
예, 서울의 아파트 가격들이 진짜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현재는 좀 가격이 주춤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 흘러가고 있는 형국이죠.
예,
예, 이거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단 긴축이 들어갔고요.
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뭐 외국에서 특히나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게 되면 자본 유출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환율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도 긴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긴축이 다시 완화되지 않는 이상에는 자금이 부동산 시장으로도 흘러들어와 가지고 가격이 상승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결국에는 입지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입지 좋은 곳에 지금 가지고 계시니까 계속 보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가격이 이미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하락을 해서 다시 올라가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이 지지부진하게 가격이 흘러가다가 올라가는 수밖에 없는데요. 그 기간이 꽤나 좀 걸릴 거란 말입니다.
예.
아무래도.
예.
자, 그렇다면 지금 투자를 하면 어디다 해야 되느냐? 아파트에다 하기에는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다고 봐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신축 아파트로 될 수 있는 저렴한 빌라를 투자하는 게 맞아요.
예.
예, 저렴한 빌라라고 하면 그 뭐 아무 개발 호재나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재개발을 보셔야 된단 말입니다.
예. 예.
재개발.
예.
요즘 재개발이 서울에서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는 곳들은 다들 한 5억 이상씩 들어가요.
예.
최소한 5억 정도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4억으로는 아무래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고요.
예. 예.
이 재개발이 구역 지정된 곳이 이제 5억 이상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예.
구역 지정된 곳. 근데 구역이 지정되지 않았는데, 구역은 지정이 안 됐는데 굉장히 가능성 높은 곳들 있죠.
예.
가능성 높은 곳들, 이런 곳들에다가 잘 알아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돼요.
예.
서울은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예.
앞으로도 가장 먼저 오를 곳은 서울이고요.
예.
예, 서울 중심지고, 그리고 서울 중심지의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면 이 아파트가 될 수 있는 물건들이 매물들이 제일 많이 오를 거란 말입니다.
예.
그래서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재개발 구역에 아니면 재개발이 예상되는 지역에 미리 들어가서 선점하고 계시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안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예.
그럼 지금 제일 궁금한 게 그런 거잖아요. 이 설명 막 이렇게 하는 거 좋겠어. 다 알아듣겠는데 그럼 어디다 투자를 하란 말이냐? 이 말, 이게 제일 궁금하신 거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결국은 그거예요. 그죠? 그러면 제가 오늘 이제 서두에 이제 인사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발표가 됐었죠. 서울에 우리 용산에 뭐가 발표됐잖아요.
예, 예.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자세히는 못 듣고 대충 들었습니다.
대충 들으셨어요?
예.
예. 용산 국제 업무지구 있죠?
예.
업무지구 위치 아시죠?
예, 예.
예. 용산에 정비창 부지 있습니다. 그죠?
예.
이 정비창 부지가 약 한 면적이 50만 평방미터가 돼요.
예.
50만 평방미터. 이 평수로 치면 한 15만 평 정도 됩니다.
예, 예.
이 15만 평의 이 용산 정비창 부지에다가 이제 드디어 다시 또 국제 업무지구를 만든다고 합니다.
예.
국제 업무지구. 이거는 서울에서 지금 봤을 때 서울시에서 가장 큰 개발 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도시 개발 사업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지난 정권에 여기 정비창 부지에다가 뭐 주택을 많이 넣는다 그랬잖아요.
예.
임대주택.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시장도 바뀌고 정권도 바뀌다 보니까 이 국제 업무지구를 우리 서울을 국제적인 도시로 아주 국제 경쟁력 있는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이 용산 정비창 부지를 개발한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예.
용적률 있죠?
예.
이 용적률을 기본적으로 상업지 같은 경우에는 최대 최대 받을 수 있는 용적률이 1500% 정도 돼요.
예.
15배 정도 된단 말입니다. 근데 입주규제 최소구역이라고 해서 규제를 최소화시켜가지고 이거를 1500 이상으로 올리겠대요. 초과로.
예, 예, 예.
그러면 되게 고층 건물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예.
여기다가 업무 상업시설을 70%를 넣는다고 합니다.
예.
70%를 넣으면 여기가 완전히 우리 마천루 있죠. 저 한강 건너편에서 봤을 때 완전 높은 건물들로 이렇게 들어차고 완전히 국제적인 신도시가 하나 여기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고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성과를 낼 구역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된대요. 노른자 땅이 개발이 된대요.
예.
그러면 이 주변에 있죠. 이 주변에 땅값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주택 가격들이.
또 오름세를 탈까?
당연히 반사효과로 인해 가지고 많이 오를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만약에 여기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온다. 그리고 국제업무지구가 개발이 된다. 당장 내년부터 개발 계획을 잡아가지고 2025년부터 착공을 들어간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뭐 한 10년 이내에 이제 건물이 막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때 맞춰가지고 여기가 아파트가 되는 지역을 투자해놓으면 굉장히 좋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이게 제가 이제 조금만 더 확대해 볼게요.
예.
여기가 국제업무지구인데 원외로 1가, 2가, 3가 뭐 이렇게 다 있잖아요.
예.
1가, 2가도 지금 용문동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도 복합사업으로 이제 구역이 지정돼 있고요. 3가도 추진해서 지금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고요. 원외로 1가도 지금 이제 주민 공람 공고를 끝내고 이제 곧 구역 지정이 될 거고요.
예.
효창동도 마찬가지로 개발 행위 제한이 걸려가지고 여기도 재개발이 진행되는 구역이고요.
예.
서계도 진행이 될 거고요. 청파 1구역 지금 현재 이제 조합 설립인가 날 거고요.
예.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역세권 재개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예.
또 여기 보면 청파 2구역이라고 해서 신속통합기획 되어 있고요. 공덕동 A구역에서 여기 마포입니다. 마포기는 합니다만 바로 용산에 붙어 있죠. 여기가 다 진행을 한대요. 그런데 이런 곳들의 가격들이 전부 다 지금 이제 보면 뭐 6, 7억씩 투자금만 6, 7억이 들어가요.
예.
이거 한 1, 2년 전으로 시계 딱 돌리잖아요.
예.
그러면 그때는 2억이면 투자 가능했었던 곳이에요, 다들. 그런데 지금 그게 이만큼 뭐 1, 2년 지나가지고 이만큼 올라버렸단 말이지, 얘기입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도 이렇게 되는 대로 투자를 딱 해놓으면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가 다른 것도 많이 있습니다만 여기에 비어있는 부분들이 나중에 재개발 가능성이 많다고 보시면 돼요, 용산은.
예.
그런데 여기서도 좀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재개발이 진행될 곳들이 있고 아니면 지금 당장 재개발을 해도 진행을 한다 하더라도 무리가 없는 곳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 그거를 잘 파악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일반 저 부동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거 압니까?
예.
전혀 모르죠.
그렇죠.
그래서 현장에 가보니까 여기 뭐 한 10년 묵혀놓으면 재개발 될 것 같아요 했는데 실제 가보면 뭐 10년, 15년, 20년 지나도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제 노후도를 산정할 줄 알고 구분할 줄 알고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서 전문가가 아니면 이게 상당히 다가가기 힘든 영역이란 말입니다.
예.
근데 제가 이렇게 싹 살펴보니까요.
예.
여기서 가운데 비어있는 요 숙대 앞에 있죠.
예.
숙명여대 앞에.
예.
숙명여대 앞에 여기 청파동 3가라고 있습니다.
예.
청파동 3가. 제가 요거 노후도 분석을 딱 해보니까요. 우리 재개발하려면 노후도가 얼마나 돼야 되는지 아세요?
좀,
모르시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요게 일반 민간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3분의 2 이상이 노후된 건축물들로 들어차 있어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주민 동의가 있어야 되겠죠.
예.
주민 동의율이 60% 이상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75% 돼야지 이제 조합 설립이 되는데 이 역세권 재개발이라고 해서 역세권 재개발은 조금 완화를 시켜줘요. 그래서 60% 이상의 노후도만 만족을 하면 되고 또 50% 이상의 주민 동의율이 있으면 사전검토를 들어갈 수 있게 되고 60% 이상이면 정비구역 지정 위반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 지역을 찾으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청파동 3가가 있잖아요.
예.
요 요건들을 다 만족을 해요.
예. 예.
만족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직까지 주민들이 뭐 움직이려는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현재 가격들은 예전 가격대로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사람들 막 전화해가지고 또 갑니다. 가는데 그거 다른 사람들 전화 오기 전에 우리 시청자님께서 먼저 청파동 상가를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청파동 상가를 가시고요.
제가 가봐야 뭐 압니까? <laughs> 제가 가봐야 알겠어요.
네?
소장님이.
안 되면 전화 다시 주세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여기 청파동 3가를 가시는데 여기서도 투자를 해야 될 곳과 안 해야 될 곳들이 있어요. 그거 나중에 제가 한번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 우리 따님은 주택이 한 채 있잖아요.
예. 예. 예.
1주택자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리가 1주택인 상태에서 서울에 집을 한 채 더 사면 취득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아세요?
예. 예. 8.4?
예, 취득세가 잘 아시네. 8.4% 나와요.
예.
남들보다 10% 비싸게 사야 되잖아요. 8% 비싸게.
예.
이거 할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우리가 재개발 예정지라고 해가지고 노후가 많이 됐을 거 아닙니까? 한 70, 80% 정도 오래된 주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도 보면 신축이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신축 빌라. 신축 빌라를 최초로 분양받는 사람들 있죠.
예.
무조건 분양받아야 됩니다.
예.
분양받는 사람이 임대사업자 있죠?
예.
임차에 등록을 하면 이 취득세를 85%를 감면을 해줘요.
예.
그러면 15%만 내면 된단 말이죠. 그러면 1주택자가 사는 거나 똑같은 취득세를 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예.
대신에 10년 동안 임대사업자를 유지를 해야 되고요.
예.
이 10년 동안 전세가는 월세가는 5%밖에 상한을 인상을 시키지는 못해요. 그런데 뭐 요즘 어차피 전세나 뭐 아니면 월세나 다 5% 상한에 다 묶여 있잖아요.
예.
계약갱신 청구권 쓴다 그러면. 그러니까 임대인한테도 좋게 임차인한테도 좋은 제도인데 임차인한테 잘 대해준다 생각하고 주택임대사업자에 가입해서 10년만 유지를 하면 이 취득세를 감면을 이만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이죠.
예. 예.
예.
그리고 임대사업자에 넣어놓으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은 지금 상계주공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혹시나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두 가지의 큰 좋은 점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하시면 되는데 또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 이 신축을 하면 이 신축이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신축이 들어오면 노후도가 무너져가지고 재개발이 진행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예, 예.
일견 맞는 얘기입니다만은 신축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 재개발을 요망하는 갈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동의율을 더 높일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신축 뭐 한두 세 채 정도 들어온다고 해서 지금 현재 80% 가까이 노후도를 지니고 있는 이런 구역들이 노후도가 확 와르르 무너지지는 않아요.
예.
뭐 10채, 20채 이상이 들어와야지 무너질까 하지.
예.
뭐 두 채, 세 채 이래 들어와가지고 무너지지 않거든요.
예.
오히려 플러스 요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청파동 3가 구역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한번 현장에다 전화를 해보신다든지 아니면 정 나는 모르겠어 그러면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십시오.
예. 예.
그러면 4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향후에 이 용산 정비창 부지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입지 좋은 곳에다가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게 될 겁니다. 이 정도로 설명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4억으로 투자할 때는 꼭 청파동 상가를 유심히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소장님 혹시 청파동 2가에 있는 그런 물건이 없을까요?
네. 청파동 2가에 그런 물건이 있기는 합니다만은요.
예. 예.
문제가 뭐냐면 이 청파동 2가 쪽에 다 여기 보면 구역 지정되는 곳들 아니면 이제 구역 지정될 곳들 이런 곳들 있죠.
예. 예.
예, 그런 곳들은 4억으로 투자가 안 되고요.
예.
그리고 그게 아닌 좀 저렴한 구역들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지금 아직까지 재개발 진행하기에는 좀 시간이 걸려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먼저 진행할 수 있는 데다 투자를 하셔가지고 먼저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나중에 진행될 곳에 투자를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그렇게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연락 드릴까요?
예, 감사합니다.
예.